매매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피아이. 아, 우선 전일 열두 시 삼십이 분에 열두 시 삼십이 분에 아, 예를 들어 광진 원텍이 아, 추천이 되었어요. 이 시간이 있죠. 이 시간이 있고 장중에 추천이 되었는데, 지금 말씀드릴 부분은 저 스탑로스 값하고 예, trailing stop 값이에요. 매수를 만약에 하셨고, 예, 어제 이건 매수가 좋습니다. 한번 딱 줬어요. 한번 딱 줬고 바로 스탑로스 값을 훼손하고 나갔어요. 훼손하고. 이거 만약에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스탑로스 값을 어, 깨고, 그러니까 훼손하고 어, 반등이 나왔다. 그러면 급등주 안 됩니다. 이것이 어, 마구잡이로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값은 임의로 되는 게 아니라 분석된 값이 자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값을 훼손하고 훼손하고 또는 지지값을 깨고서 이 지지값까지 내려갔다든가 했을 때는 급등주의 힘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분석의 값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훼손을 했을 때 어떻게 되고 안 했을 때 어떻게 됐는지는 어, 수평선 긋는 강의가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하셔서 이런 값을 어, 미리 차트에다 그려 놓으시란 얘기죠. 한번 해보시란 얘기죠. 그래서 매수를 했을 때 그냥 스탑로스 팔려고 하지 말고 스탑로스 값까지 아예 걸어 놓으세요. 그래서 이런 매수를 한 다음에 스탑로스 훼손이 안 되고 이 지지가까지 내려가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유지가 됐다 이거야. 아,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예, 훼손을 안 했을 때 급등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단타 급등주 매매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매매법과 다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매수를 하고 이 선을 걸어보세요. 이 스탑로스 값을 깼거나 또는 일 지지값에서 이 지지값으로 내려가지 않은 종목 잘 눈여겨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상승이 나갈 때는, 주가가 튀어 올라갈 때는 이걸 한번 세팅을 해보시면 알아요. 세팅을 해보시면 어, 저항 일가까지 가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매도된 값을 한번 선을 넣어보세요. 한번. 예, 그럼 아마 주가가 빠졌다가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찍고 팔리고 팔리고 살짝 나갈 거예요. 갖다 뒤에서, 뒤에서 폭락, 폭락이 올 겁니다. 이 수치에서. 그래서 이 매도된 값에서 요 두 가지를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까 분석된, 아, 값이 세 개가 있죠. 어, 제가 한번 이 값을, 아이고야, 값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보니까, 어, 세 개의 값이 있네요. 자, 칠천구백칠십 원, 그리고, 어, 칠천칠백칠십 원, 예, 칠천칠백칠십 원, 그리고 여기 스탑로스 값이, 어, 칠천팔백구십 원이에요. 칠천팔백구십 원. 요 세 개의 선을 한번 <clears throat> 제가 차트에 넣고, 차트에 넣고 여러분께, 어, 어떻게 작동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넣어보겠습니다. 우선 빨간색으로, 예, 빨간색으로 넣고 가격 칠천구백칠십 원. 아, 파란색으로 넣을게요. 예, 매수니까 파란색 칠천구백칠십 원. 그죠? 예, 넣고 그 다음에 칠천칠백칠십 원, 예, 넣고 하나는 칠천팔백구십 원이네요. 녹색으로 표시할게요. 똑같게 녹색 가격 칠천팔백구십 원, 칠천팔백구십 원. 자, 넣었습니다. 자, 확대를 제가, 제가 좀 하겠습니다. 확대를 좀 하고, 어, 틱에도, 어, 틱 차트에도 넣겠습니다. 일단 틱 차트에도 제가 지금 넣겠습니다. 칠천팔백구십 원. 자, 팔백구십 원이죠. 칠천팔백구십 원. 이런 분석기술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은, 어, 잘 모르세요. 봐도 알 수가 없죠, 당연히. 분명히 분석은 제가 열두 시 이후에, 열두 시 이후에 했으니까, 아, 보시면 표시하면 이후에 여기서 분석을 한 거죠. 예, 제시를 한 거죠. 그럼 이 칠천구백칠십 원은 오늘 상승하고 난 뒤에 한 번도 매수를 준 적이 없어요. 딱 한 번만 줬어요. 한 번만. 그죠? 맞죠? 딱 한 번만 줬습니다. 확대를 제가 좀 시킬게요. 자, 이거 다 지우고, 이제 값을 넣었으니까 지울게요. 지우고 여러분께 좀 확대를 해서 어, 볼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종일 진행을 해오면서 매수기에는 한 번밖에 안 줬어요. 그죠? 근데 드리는 말씀 뭐냐면 칠천팔백구십 원 스탑로스가 걸려 있단 말이죠. 스탑로스 값을 이탈하는 이유는 뭐냐면 급등이 안 된다 이거죠. 바로. 예. 밑으로 빠지는 위험성이나 또는 바로 급등 딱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딱 치고 나간다든가 이렇게 치고 나가는 게 없다는 얘기죠. 이게. 그죠? 이후 한 번도 매수를 안 줬는데 그럼 칠천구백칠십 원을 일단 기다린 사람은 잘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어? 이거 깼는데? 스탑로스? 그럼 이탈했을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확대시켜 볼게요. 그죠? 깼잖아요. 매수했더라도 깨졌겠죠? 또는 스탑로스를 안 걸어 놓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값은 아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여기서 매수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봤을 때는, 분봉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 뭐 그저 그런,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제가 방금 전에 올린 틱 차트로 볼게요. 틱 차트. 틱, 틱 차트를 살펴보면 아까 칠천구백칠십 원이었죠. 자, 이건 파란색으로 넣을게요. 칠천구백칠십 원. 이걸 이해시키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매매를 해보신 적이 없기 때문에. 요 밑에는 칠천칠백칠십 원이죠. 어느 정도 정밀한지를 아셔야 돼요. 자, 제가 틱 차트에도 놓고 분차트에도 넣었어요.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이 값을 기다리는데 깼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틀린 게 아닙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왜 안 틀렸냐면은 이건 합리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 비법을 못 찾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칠천구십 원에서 작용한 걸 볼게요. 일부러 깼죠. 깨뜨렸죠. 깨고 여기 이 부분 저항, 그죠? 여기 있죠. 그죠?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있죠. 막혔죠. 일부러 막은 거예요. 흔들리다가 여기 지지받았죠. 그죠? 그죠? 그 이후로, 이후로 칠천구백칠십 원을 준 적이 없어요. 그것만 지금 설명하는 것만 보세요. 자, 제가 줄일게요. 줄일 겁니다. 크기를. 자, 줄일, 줄일게요. 칠천구백칠십 원을 이후에 깬 적이 없다 이게 돌파하고 나간 다음에. 그죠? 깬 적이 없어요. 이건 다시 살아난 거예요. 여기서도 지켰죠. 그죠? 바로 일 호가 아래 지금 보시면 한 칸 위에서 돌아갔어요. 그죠? 한 칸입니다. 일 호가 위에서 돌아간 거예요. 그러면 이 지지를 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투자자들이 필요한 뭐예요? 매수하고도 바로 날아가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날아가는 부분. 그러면 스탑로스 아까 된 부분을 틱 차트입니다. 이건 틱 차트. 이것을 볼게요. 보시면 칠천팔백구십 원에 바로 일 호가 위에가 지지선인 거예요. 자, 수정시켜 볼게요. 칠천팔백구십 원이니까 칠천구백 원이죠. 구백 원으로 옮겨 볼게요. 이 값을. 자, 옮기면 여기가 선이 딱 맞을 거예요. 그죠? 뭔가 지지선이 있다는 얘기죠. 자, 옮깁니다. 잘 보세요. 그죠? 즉, 스탑로스라는 것은 이러한 지지선을 깼을 때 이탈하는 거잖아요. 깨는다, 깨서 이탈한다는 얘기는 그 가격 아래여야 되잖아요. 아래. 아래여야죠. 그죠? 가격 아래, 아래여야 되는 거죠. 한 칸 아래. 그럼 이건 칠천팔백구십 원이잖아요. 현재 선을, 녹색 선을 보니까 딱 뭔가 작용을 했죠. 그죠?
그죠? 작용을 했잖아요, 지금. 예. 작용을 했잖아요, 지금 녹색선에. 그죠? 요소, 요소 이렇게 찍고 나간 부분, 막힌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안 그렇습니까? 예, 여기도 막혔고, 여기도 막혔고, 그죠? 막혔. 뭔가 이 선에 작용하는데, 만약에 이탈이라는 개념은 훼손했을 때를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칠천구백 원에서 한 칸 아래를 값을 주는 게 맞잖아요. 그죠? 칠천구백칠십 원. 중요한 거는 칠천팔백구십 원이죠. 칠천팔백구십 원. 예. 그죠? 이것을 움직이기, 진행이 되기 전에 미리 분석했다는, 미리 찾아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맞죠? 예. 이게 주가가 진행되기 전에 미리 이것을 찾아서 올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스탑로스를 편하게 쓰던 안 쓰던 그 나중 얘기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 여기서 매수를 줬긴 줬는데 스탑로스 깨졌네 라고 생각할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렇게 훼손을 하고 난 다음에 갈 때는 못 나가요. 나가지 못합니다. 이건 여러분들 잘 보세요. 한번. 이 부-, 여러분들 매매법과는 완전 다른 거예요. 못 나갑니다. 바로 못 나가요. 바로 조정을 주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분석가들은 이런 수치를 못 구하면은 매매법을 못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석, 이 분석 기술에서는 뭐냐면 이, 어, 이 값을 훼손했네 안 했네로 판단을 하는 거죠. 그죠? 분봉상 봤을 때는 아무렇게 이렇게 작동하지만 틱 차트로 봤을 때는 아까 보여드린 어, 이건 칠천팔백, 아, 칠천구백 원이 지지 마지노선인데 마지노선을 얘들이 깼다 이거예요. 깼을 때는 깬 값은 칠, 일호가 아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칠천팔백구십 원이 스탑로스 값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 모르겠다. 안 해보셔가지고 이해가 될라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자, 십으로 볼게요, 틱을. 자, 확대. 그죠? 얘를 일호가 위로 얹으면은 그 값이 맞는다 이거죠, 제가. 칠천구백 원. 그죠? 딱 맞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것을 주가가 진행되기 전에, 주가가 진행되기 전에 미리 올렸다는 거죠. 자, 원위치, 분봉. 그죠? 이것을 언제 올렸다? 열두 시 좀 넘어서 여기서 올린 거예요. 한 번도 준 적 없어요. 매수 딱 한 번 줬는데 줄 때 어떻게 줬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이런 아까 보신 뭐 이런, 어, 내용을 보신다라면은, 제가 드린 말씀 이런 내용을 보신다라면은 매매할 때 값을 그냥 대충대충 넣은 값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권하는 거는 선 넣는 거는 영상 올려놨어요. 이런 값을 선을 넣고, 지금 열두 시 삼십이 분 선을 넣고서 여러분들이 선을 넣고 바라보라 이거지. 예, 작동되는 거를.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잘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값을 놓고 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빠르게 이해를 하고, 어, 더 정확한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셨죠? 네. 자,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아, 이것은 실전 방송에서 저희가 틀어놨던 거예요. 실제 방송했던 거예요. 방송에서. 예, 당일날 올려놓고, 예, 제가 분석은 제가 올렸어요. 제가 올린 거고, 다른 분석가들이 올린 것도 있고. 근데 이것을 제가 확대를 시켜서 한번 볼게요. 잘 보세요. 공부하시는 거니까. 자, 이백 배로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소리는 제가 안 나오게 할게요. 자, 소리 음소거. 설명을 제 목소리가 들어가야 되니까. 잘 보시면, 여길 보세요. 여기. 예, 칠천구백칠십 원 작동하는 거를, 이 값에서 작동하는 거를 요렇게 이렇게 부딪히고 하는 거를 막히는 거, 이런 거를 보시라 이거예요. 똑바로. 그러니까 선을 안 넣어 놓으면은 못 보는 거예요. 선을 넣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선 넣는 방법은 영상에 올려져 있다 그랬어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플레이 시켜놓고, 예, 좀 진행을 좀 이렇게 당길게요. 제가. 그죠? 보시면 이렇게 막히잖아요. 예. 그죠? 막히고 돌파가 되죠. 잘 보세요. 이런 부분. 예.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른쪽에 움직이잖아. 예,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막혔고, 예, 막히고 또 막히고 있죠. 그죠? 예, 막히고 있어요. 막히고 있는데 이거를 돌파를 하고, 그죠? 예, 이 돌파에서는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값을 돌파한 다음에 깨졌다 올렸다 그랬다 나중에 뒤에서 시키고 갑니다. 예, 보시면 돼요. 그죠? 자, 이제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좀 땡길게요. 여러분들 지루하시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실전장에서 봐, 보면서 배우면 배워져요. 예, 방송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냥 가, 예, 무료로 강의합니다, 제가. 근데 이, 이런 걸 여러분들은 보신 적이 없잖아요. 한 번도. 그죠? 값에 정확히, 그지? 예, 찍고 나갔죠. 그죠? 여기도. 지금 플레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가격 거래되는 거 보시면 알잖아. 예, 거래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또 찍고 나갔잖아요. 그러면 이 값은 뭔가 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값이 틀린 게 아닙니다. 아주 정확하게 저, 분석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보실 때 여기 아까 막힌 거, 여기도 막히다 돌파한 거, 지금 또 지지받은 거, 이걸 상세하게 모르시잖아요. 자, 지금 이것도 화-, 화면을 아주 키워서 보시던가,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없는 거지, 일반 사람들은. 그죠? 이 정도 정밀하게 한다는 거를 생각조차도 못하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그죠? 가다 좀 빨리 진행할게요. 가다 톡톡 막히죠, 그죠? 예, 계속 막혀요.
이 값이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니까 본 적도 없고 또 막혔죠. 예, 조정 턱턱 놓습니다. 그죠? 예, 넘어갔어요, 살짝. 예, 넘어간 건 넘어간 거예요. 이제 어떤 식으로 넘어가느냐 차이지. 세게 밀고 가냐, 계속 받아치고 가냐. 넘어간 다음에 조정 한번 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서 딱 지지가 들어와요. 이제 보시면. 예. 그죠? 잘 보세요. 그죠? 찍고 나가잖아요. 이 위에서 지지가 나오잖아요. 안 깨고, 그죠? 이런 부분을 보고서, 어, 이게 정확한 진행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찍었죠, 뒤에서. 여기서 뒤에서 찍잖아요. 딱 한번, 그죠? 찍고 나가잖아요. 지금 표시 안 돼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clears throat> 자, 좀 진행해 볼게요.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그죠? 위로 나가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봐봐요. 또, 요, 또 지금 빨간 데서 또 표시되죠. 지지받죠. 그러니까 이런 뭔가 의미가 있는 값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일 차 매수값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여러분들은 보지를 못해요. 해석을 못해요. 왜냐면 실시간에 안 보니까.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께. 자, 얘는 그래서, 그죠? 뭔가 또 지지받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 눈으로 언제, 어떻게 이런 걸 설명드릴 수 있나요? 그죠? 그죠? 찍고 나가죠. 그죠? 위에서. 돌아서 나갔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 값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일 차 값입니다. 요걸 스탑로스에서 안 걸렸으면 너무나 좋은 건데, 그랬으면 얘가 갔더라도 딱 찍고 이렇게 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값을 훼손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어, 이 주가 진행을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전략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유튜브 영상 보시면 제가 영상 올리는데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급등 나갈 때 요거 돌 이런 거 없어요. 돌파, 밑에서 돌파하고 나서 돌파하고 나서 딱 찍고 조정 주다가 딱 찍고서 딱 나가요. 예, 아주 유튜브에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이거 딱 찍고 나가는 거 있어요. 그 값을. 그래서 이것을 미리 제시한 건데 이 정도 정밀하다는 것을 어, 잘 인지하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은 이 영상을 몇 번을 보세요. 그럼 이해가 돼요. 예. 아셨죠? 그래서 얘는 예, 위로 향합니다. 이제 예, 차트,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얘는 위로 향합니다. 상승해서 이렇게 마감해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마감합니다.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은? 바로 또 안 됐다는, 이게 안 나간다는 얘기예요. 무엇 때문에? 아까 스탑로스 값 있잖아요, 그거. 예, 다시 보세요, 영상을. 예. 그 정도로 정밀하게 매매하는 거예요. 아셨죠?
음, 이걸 설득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제 제자하고 저하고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봐도 이걸 보고 어떻게 하나 살펴도 안 되는 거야, 이게. 뭐 하는 데가 있다라면은 이게 아, 이런 매매구나 아는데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같이 애써서 설명을 드려야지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제 이해가 조금 가는 정도죠. 그러니까 수준이 얼마나 높은 겁니까, 그죠? 자, 성공 투자하시고, 예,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 한 세 번 보세요. 예, 마치겠습니다.